오늘은 닭가슴살 백김치 잡채를 하는 것 중이에요. 닭을 이제 한 마리 해체시켜가지고 가슴살만 빼가지고 이렇게 다이어트에도 좋죠. 닭가슴살은 단백질은 풍부하면서 칼로리를 좀 낮춰주니까 비만에도 좋아요. 그리고 다른 육류 중에서 닭이 제일 좋은 이유가 콜레스테롤이 낮아요. 여기는 콜레스테롤 낮고, 이제 이 백김치는 김장 백김치를 담아요. 예. 여기서 이제 닭가슴살만 익으면은 이제 다른 야채들 뭐 섞으면 되겠죠. 백김치하고 오뎅 좀 넣고 당근 좀 넣고, 목이버섯, 붉은 고추, 청고추 넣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이제 닭가슴살 고기가 좀 익으면은 다른 야채들 섞어서 볶으면 되죠. 당면도 이렇게 양념 밑간해서 당면도 이렇게 해놨어요. 그리고 이제 닭가슴살이 익어가니까 여기다가 이제 이게 같이 볶을게요. 여기다 이제 이 다음에 마지막에 당면도 같이 볶으면 되죠. 이게 이제 이렇게 볶은 다음에는 소스를 이렇게 굴소스하고 간장하고 식초하고 후추랑 이렇게 참기름이랑 넣은 소스를 넣어요. 이렇게 잡채 소스를 넣어서 같이 이제 볶죠. 여기다가 이제 당면을 당면 삶아서 밑간 이렇게 썰어서 이렇게 넣고, 당면 밑간 해놓은 거죠. 이렇게 닭가슴살 백김치 잡채예요. 닭가슴살 백김치 잡채가 아주 맛있게 되네요. 백김치 잡채를 했어요. 닭가슴살도 보이죠? 아, 맛있겠어요.
닭가슴살 백김치 잡채. 우리는 이렇게 김장을 할 때는 꼭 백김치를 한 이유가 이게 백김치 잡채가 건강에도 좋아요. 유산균도 많고 김치에 유산균도 많을 뿐더러 이 농사지은 배추 가지고 백김치를 담아서 해년마다 이렇게 김장하고 나서 백김치 잡채를 우리가 많이 먹어요. 아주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 설탕 원당을 뿌렸어요. 그리고 여기다 참기름을 우리가 직접 깨농사 지어서 짠 참기름을 듬뿍 넣을게요. 여기다가 백김치 닭가슴살 하는 중이에요. 아주 맛있어요. 이따가 참기름을 좀 넉넉히 넣을게요. 국산 참깨로 짠 참기름이에요. 우리가 참깨 농사 지어가지고 짠 거기 때문에 엄청 고소해요. 우리 남편하고 나하고 둘이서 참깨 씨 뿌려가지고 이렇게 한 다음에 방앗간에 가서 짠 거라. 아주 오늘 백김치 잡채. 우리는 이게 백김치 잡채 덮밥을 먹을 거예요. 오늘은 시판에다 하지 않고 덮밥으로. 백김치 잡채 덮밥을 먹을 거예요. 그냥 찍어볼게요.
몇 명 들어왔나요? 아, 맛있어요. 일단 오뎅도 하나 넣고, 예, 닭가슴살을, 백김치, 김치 이렇게 사금사금 익을 때 백김치 잡채가 참 맛도 좋고 영양도 풍부하고, 아, 맛있어요. 닭가슴살도 많이 들어가고, 예. 아, 맛있는 잡채예요. 오늘 닭가슴살 잡채를 했어요. 백김치 닭을 아주 맛이 좋아요. 이 송송 썰어서 우리는 김장할 때마다 백김치를 담는 이유가 이 백김치 잡채를 좋아해가지고 겨울 내내 백김치 잡채를 잘 해먹어요. 그리고 김치전 해먹고 그러려면은 이 백김치 잡채를 이렇게 해서 백김치 닭가슴살 잡채를 했어요. 그리고 붉은 고추, 청고추 이렇게 같이 당근 좀 채 쓰고 맛있게 됐어요. 아, 맛있어요. 동영상을 찍을까요? 동영상을 재료만 찍었는데?
찍어야 될 것 같아.
어?
갑자기 화면을 사람이 많으니까 뭉개버리더라고. 끊고.
그럼 뭐 끊긴다고 뭉개다가.
버리고. 음성 음성 끊고 그냥 뭉개고 그러더라고.
요건 두고 담아 부드러워요. 예, 부드러워져요. 대기업 하수인들이 음식을 이렇게 끊어요.
땡 사장님 돌리면서 병적 음식에 바라서 넣지 마.
음식을 이렇게 끊고 다른 사람 보지 못하고 왜 쫓느라고 저런 짓을 하는 거예요.
더러운 댓글 달았다가 그냥 지우니까 뻘짓하더라. 지저분하게.
먼저 밥을 줄게요. 이렇게 자색 고구마 밥에다가 이 백김치, 닭가슴살 잡채를 덮밥으로 이렇게 먹으면 좋아요. 아, 이렇게, 예. 아, 맛있겠죠. 닭가슴살. 아주 아주 맛있겠죠.
어느 것이 더 사진이 이쁘나? 이게 오늘은 예, 닭가슴살 백김치 덮밥을 했어요. 예, 닭가슴살 잡채예요. 이걸 저 숟가락하고 좀 갖다 주세요. 이건 또 이제 아빠 것 차려야지. 배고파 안 고파?
배고파.
좀 많이 줘야 되겠네. 좀 들어?
알맞게.
알맞게 하고 또 배고프면 더 먹어요. 여기를 비교해. 여기를 접시로 중앙에 나오게 덮밥을 할 거예요. 김치 잡채 덮밥이에요. 우리 남밥이에요. 여기다가 김치하고 같이 곁들여서 먹으면 좋아요. 닭가슴살도 많이 들어가고 아주 맛있는 아주 맛있는 닭가슴살 잡채 덮밥이에요. 이렇게 닭가슴살 잡채를 해가지고 이렇게 덮밥으로 이렇게 밥하고 밥 절반쯤 넣고 이렇게 해서 먹으면 좋죠. 13분이네요. 그걸 좀 나한테 보여줘야지 내가 하든 말든 하지. 그거 노트북을. 이거 지금 오늘은 닭을 가슴살 빼내가지고 닭가슴살 김치 백김치 잡채를 했어요.
저것들이 막 미친 짓 하네.
뭐 저기 14분밖에 안 됐는데 그 정도면 나쁘진 않는데.
근데 지금 바라 그래 얘가.
여기 갖다가 먹었어요.
뭐 저거 바라.
그 저기 나는 이거 좀 끊어서 저 동영상으로 또 찍어 놓을까? 음식을?
동영상 마지막에 찍든지.
요거 지금 끊어? 어?
들고 있고 하나 동영상 찍지 뭐.
요거 좀 들고 있어봐요. 밥 먹었어?
아, 먹다 말았어.
음. 음.
한 3분 조금 넘게 찍으면 되지.
음.
상태 좋은데 막 바라 그래 저것들이.
음.
악성 댓글들.
네. 이렇게 한 사진 하나 찍어 놓을게요.
응, 응.
음.
천벌 받을 거야, 설탕.
오늘 백김치 닭가슴살 잡채를 했어요. 아주 맛있네요. 예, 닭을 가슴살만 해체시킨 다음에 이렇게 백김치를 채 쓰고, 우리는 언제나 김장할 때는 백김치를 담는 이유가 백김치 잡채를 하기 위해서요. 그래서 이렇게 백김치를 하고 닭가슴살하고 넣고 당면 삶아서 양념하고 목이버섯, 양파 이렇게 여러 가지.
도솔초님 들어오셨네.
우리 도솔초님, 아유, 새해 건강하십시오.
도솔
화이팅. 감사합니다. 도솔초님도 화이팅 하세요. 여기는 안 나오네요. 아, 여기는 물론 그런 <laughs> 동영상이니까 안 나오겠죠. 아, 그래서 오늘 이렇게 아주 맛있죠. 맛있게 됐어요. 백김치 닭가슴살 잡채를 했어요. 이 닭가슴살 백김치 잡채는 해녀마다 우리들은 이 백김치가 몸에도 건강에도 좋고 유산균도 풍부할 뿐더러 이렇게
똑순이님도 들어왔다. 아까 정치 코멘트.
김치를 물에다 씻지 않고 바로 백김치는 그대로 속 내용을 털지 않고 그대로 써요. 그래서 영양도 좋고 유산균도 풍부하고, 이렇게 해서 백김치를 길쭉길쭉하게 썰어서 이렇게 잡채에 넣어서 이렇게 소화기관에도 좋고 유산균이 풍부하니까 오뎅도 넣고 닭가슴살, 닭의 가슴살만 넣어서 이렇게 가슴살이 상을 보이죠. 풍부하게 넣었어요. 하고 이제 소스로는 굴소스하고 간장하고 또 식초 좀 넣고 설탕 약간 넣고 이렇게 해서 담궜어요. 목이버섯하고 뭐 밑간은 이제 당면을 좀 밑간해서 같이 섞었죠. 아주 맛있는 예.
똑순이님도 들어왔어. 아까 정치 코멘트.
똑순이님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 한 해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똑순이님 감사해요. 똑순이도 한 해 축복 기도드릴게요. 하나님의 축복 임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백김치 닭가슴살 잡채를 했어요. 이건 아마 우리 집만 하는 것 같아. <laughs> 백김치로 닭가슴살 잡채하는 것은 우리 집인 것 같아.
응.
내 음식이 뭐 전문가들이 많이 따라하더라고요. 참 영광이죠. <laughs>
진짜 맛있다.
아주
너무 맛있지.
맛 좋은. 그래서 우리 식구는 벌써 자기 접시 갖고 다 갔어요. 나는 빨리 이제 이거 끝내면 먹어야 되겠어.
여기.
그래서 먹는 게 좋겠죠. 이제 3분만 지나면 3분 2초 되네.
응. 그 정도면 됐어, 그거는. 그거는 그거 하고.
아주 맛있겠어. 3분 9초 10초. 됐죠?
응, 이건 됐고. 가지고 이건
그것도 이제 밥 먹어야 되겠어요.
갈게.
똑순이 만나겠습니다. 저도 해 먹어보겠습니다. 정말 맛있어요. 이것은 백김치를 항시 나는 김장할 때 담아요. 그리고 백김치를 길쭉길쭉 썰어서 백김치 닭가슴살로 이렇게 닭을 가슴살만 갖고 해체시켜서 닭가슴살 썰어서 당면 좀 하나 썰어 놓고 양파 넣고 붉은 고추, 풋고추 하고 목이버섯하고 당면은 이제 살짝 삶아서 밑간을 좀 해둬요. 아주 맛있는 예, 닭가슴살 백김치 잡채예요. 백김치가 사근사근 익을 때 하면 제일 맛있어요. 아주 맛있는 닭가슴살, 예, 또 백김치 잡채예요. 오랜만에 똑순이님이나 도솔천님 오랜만에 봬요. 많이 뭉개버리고 지금 그럴 거예요. Y기업 하수인들이 이거 막 뭉개고 못 들어오게 방해치고 많이 그랬을 거예요. 닭을 가슴살만 떼서 이렇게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맛있네. 네. 밥을 먹어야 되겠냐. 너무 배고파. <laughs> 맛있어. 감사합니다.